예, 안녕하세요. 채널 615의 황선입니다. 11일 정부가 북측에 통지문을 보내서 제2차 남북 고위급 접촉 개최를 제의를 했습니다. 추석 이산가족 상봉 문제를 포함해서 관심사항을 논의하자, 이런 건데요. 19일 날 판문점에서 만나자는 요청이었습니다. 인천 아시안게임 북한 응원단 참가를 위한 실무회담이 결렬되면서 남북 사이의 대화가 날아간 것이 아닌가 이런 우려가 있었는데 다시 대화가 가능해지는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집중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동북아의 문의 문경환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정부 발표 내용부터 좀 알려주시죠.
예, 11일 오전 한국 정부가 김규현 수석대표, 지금 NSC 사무처장으로 돼 있는데요. 김규현 수석대표 명의의 통지문을 북한 측에 보내서 2차 남북 고위급 접촉 개최를 제의를 했는데, 기본 내용은 오는 19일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에서 2차 고위급 접촉을 갖자. 북측에 편리한 날짜가 있다면 제시해 줄 것. 추석 계기 이산가족 상봉 문제를 포함해서 남북 간 관심사항을 논의하기를 희망한다. 이런 내용으로 통지문을 보냈고요. 이후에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이산가족 상봉 외에도 오이사 조치, 금강산 관광 재개, 인천 아시안게임 북측 응원단 파견, 드레스덴 통일구상, 통일준비위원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고 싶다, 나눌 계획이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자, 이번에 제안한 게 2차고 원래는 지난 2월 달에 1차를 했었죠.
네. 네.
그래서 반년이 지나서야 2차를 한단 굉장히 띄엄띄엄 하고 있는 건데, 예.
네.
이게 지금 그 사이에는 대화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원래 2월 달에 고위급 접촉도 사실 이산가족 상봉이 주된 의제였죠. 그래서 설을 계기로 해서 이산가족 상봉을 하자라는 것 때문에 이 고위급 접촉을 했던 거고, 지금도 결국 추석을 계기로 이산가족 상봉을 하자라는 건데, 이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는 명절을 앞두고만 고위급 접촉을 하는 그런 이제 관례가 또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도 되고요. 고위급 접촉이라는 표현도 사실 좀 웃기는 표현입니다. 그냥 회담이면 회담이지 접촉이라고 굳이 표현하고, 외신에서는 다 그냥 회담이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네네.
한국만 접촉이라는 표현을 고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거기서 1차 고위급 접촉에서 합의됐던 내용이 굉장히 크게 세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 하나가 이산가족 상봉, 그 다음에 상호 비방 중상 중지, 그 다음에 남북 간 현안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협의하자, 이거였는데, 사실 이산가족 상봉만 이루어졌지 그 이후에 상호 비방 중상이 중단이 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이제 이 합의가 나오고 나서 곧바로 국방부에서는 심리전은 비방 중상이 아니다, 이런 발표를 하고, 통일부에서는 인권 문제는 상호 비방과 관계없다, 이런 식으로 해서 북한 인권과 관련해서 북한을 또 비난을 하고, 이 군내 엄호 아래에서 민간 단체들이 대북 삐라 또 살포를 하고, 이런 것도 계속 지속했기 때문에 사실상 상호 비방 중상이 계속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합의가 지켜지지 않은 거죠. 합의가 지켜지지 않은 상황에서 2차 회담을 할 수는 없는 그런 이제 상황이 지속됐던 거고, 거기에 이제 군사적 위기 상황, 쌍용 훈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속되면서 북에서도 거기에 대응해서 미사일 발사를 하고 이러면서 대화는 이제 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반년이 지나버린 상황이죠.
북의 반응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아직은 나오지 않았고요. 일단 예상을 해보자면 오이사 조치 문제라든지 금강산 관광 재개 문제라든지 아시안 게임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논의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는 대화를 해볼 만한 상황 아닐까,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이게 날짜가 좀 문제입니다. 19일 날 하자라고 제안을 했는데 이게 18일부터 을지 프리덤 가디언 한미 연합 군사 연습이 진행되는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전쟁 훈련을 특히 이제 북한이 을지 훈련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3월 달에 하는 키 리졸브 훈련과 마찬가지로 이게 평양 점령을 위한 전쟁 훈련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강하게 비난을 하고 있는데, 이 훈련을 시작을 해놓고 그 다음 날 대화해보자라고 하는 게 거꾸로 이제 역으로 생각해보면 북한에서 우리 18일 날 핵실험 할 건데 19일 날 협상 한번 해보자, 이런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건 남쪽에서 받겠습니까, 그걸? 마찬가지로 북측의 입장에서도 야, 이렇게 날짜를 잡았던 건 사실 대화할 생각이 없는 거다. 군사연습 막 대규모 무장력을 가지고 북한을 위협하면서 대화를 하자는 건데 그런 대화 자리에 과연 나올 것인가? 저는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근데 당장은 지금 아시안게임 참가 문제가 더 이제 촉박한 문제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네.
국제 관례에 따른 그 응원단 파견 문제 이런 것도 지금 가로막고 있는 상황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산가족 상봉 문제로 뛰어넘어갈 수 있는가 이런 문제가 좀 있고요.
네, 그렇죠.
박근혜 정부 의도가 도대체 뭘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사실 올해 초에 그 통일 대박 얘기 나오고 또 독일 가가지고 드레스덴 구상 발표하고 이러면서 박근혜 정부 도대체 왜 저러냐라는 <laughs> 얘기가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애초에 남북 관계를 발전시킬 생각이 있었으면 작년에 그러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작년에는 한껏 나쁜 관계를 최악의 상황까지 몰아놓고 갑자기 아 통일이 좋은 거니까 통일 한번 해봅시다. 통일준비위원회 꾸려봅시다. 이래버리니까 도대체 갈팡질팡. 심지어는 미국에서도 박근혜 정부의 이 대북 정책, 대외 정책은 도대체가 속내를 알 수가 없다, 믿을 수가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좀 갈팡질팡인데, 일단 몇 가지 배경은 있다고 봅니다. 첫째는 어느 정부나 마찬가지로 이 남북관계 문제를 가지고 자기 자신의 이제 치적을 쌓으려고 하는 그런 이제 의도가 있고, 그다음에 정권이 위기에 몰렸을 때 국민들로부터 계속 비난을 받고 지지율이 계속 하락하고 이런 위기에 몰렸을 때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새로운 카드로 미리부터 준비를 해놓을 필요가 있는 게 바로 남북관계 아닌가. 그래서 여차하면 남북관계에서 이 특단의 카드 같은 걸 이렇게 던져서 새롭게 여론을 환기시킬 수 있는 그런 차원도 있고요.
그다음에 박근혜 정부 내에서 처음부터 이 남북 관계에서 어떤 성과를 내는 걸 추진하고 있던 세력들이 있습니다. 박근혜 측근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고요. 이 사람들이 드레스덴 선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마련을 했다 이런 얘기가 있고, 일각에서는 원래 드레스덴 구상에 5.24 조치 해제가 들어 있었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그때 독일에서 통일 구상을 발표한다고 했을 때 남쪽의 많은 전문가들, 교수들이 상당히 획기적인 게 발표될 거다라고 기대를 했던 것도 사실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한미일 정상회담 하고 나서 갑자기 입장이 바뀌어버렸어요. 그게 아무래도 이제 미국 측에 그 얘기가 흘러 들어가서 미국에서 가로막은 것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쨌든 박근혜 정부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정권 위기를 모면하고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남북 관계를 좀 활용할 필요가 있고 이걸 적극적으로 해볼 필요는 있겠는데, 문제는 미국에서 그걸 가만히 용인하고 있지는 않을 것이다. 미국 입장에서는 남북 사이에 어떤 대화가 진행되는 것 자체를 바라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결국 가로막힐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또 하나는 지난 1차 고위급 접촉 이후에 북에서 몇 차례에 걸쳐서 대화 제의를 했습니다. 중대 제안, 특별 제안 이런 것들이 상당히 비중 있는 명의로 발표가 됐었거든요. 이렇게 계속 발표가 됐는데 박근혜 정부의 입장은 뭐냐면 진정성이 없기 때문에 할 수 없다 이런 입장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많은 그때 이제 국내에 심지어 진보 보수를 떠나서 많은 사람들이 아니 북한의 주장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대화하자는 것 자체를 거부해버리면 그럼 대화 안 하겠다는 건데 그게 무슨 말이 되는 소리냐 지금, 이런 이제 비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북에서 계속 중대한 입장을 가지고 대화 제의를 계속 반복해왔기 때문에 이걸 계속 거부하고 있다가는 북한은 대화를 하자고 하는데 한국은 대화를 거부하고 있는 그런 이제 모양새가 돼버린다는 거죠. 이걸 이제 타개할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 하필이면 지금 또 ARF라고 그 아세안 지역 안보 포럼이 진행되고 있는 시기란 말이에요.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서 의장 성명에서 이 한반도 문제를 어떻게 다룰 것이냐. 이게 아시아 지역, 심지어 아시안 지역 안보 포럼에 미국도 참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어떤 각 국가들의 입장이 이게 종합되는 게 ARF의 이제 성격이 있는데 거기서 한반도 문제를 어떻게 정리하고 넘어갈 것이냐 중요하단 말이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북한의 주장이 오히려 설득력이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계속 대화 제의를 했는데 한국이 계속 거부했다. 이런 입장이 오히려 설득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떤 유리한 고지를, 불리한 상황을 이제 타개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대화 제의를 했다. 뭐 이런 이제 명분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세안 지역 안보 포럼 얘기가 또 나왔는데요. 지금 미얀마에서 진행이 됐죠.
예, 네.
예, 또 진행이 됐는데 회의는 다 끝났고요. 이제 의장 성명이 사실 나오지 않습니까?
의장, 그렇죠.
최종적으로.
근데 의장 성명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의장 성명이라고 하면 이게 각국의 여러 주장들 중에서 취합할 수 있는 것만 취합해가지고 쭉 나열하는 식으로 이제 보통 발표가 되는데, 지금 중국의 남중국해, 동중국해 이쪽에 이제 분쟁들이 계속 있는데 이 부분에서 뭐 합의가 지금 안 돼가지고 의장 성명이 미뤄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고위급 접촉을 하는 그 제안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뭐 이 아세안 지역 안보 포럼과 관련돼서의 입지 문제도 그렇고, 교황 만난 자리 이때도 또 한국에서 이런 제스처를 취하는 게 또 세계적으로 좀 면이 선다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분석들도 막 언론에서 내놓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교황 만나는 자리에 통일부 장관이
네, 또 만나기로 했더라고요.
통일부가 없어지지 않았나 싶은 <laughs> 이런 국민들의 이런데 이제 교황 만난 자리에는 배석을 하더라고요. 참. 자, 북한의 그 참가단이 4차 핵실험 발언을 해갖고 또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어떤 내용입니까?
예. 정확하게는 4차 핵실험을 직접적으로 명시한 적은 없습니다. 그 최명남 북한 외무성 국제기구국 부국장인데요.
네네.
10일 날 외무회의가 끝나고 기자들을 만나서 한 얘기가, 이 미국의 핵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행동도 다 할 권리가 있으며 그러한 권리를 행사할 것이다. 우리들은 핵 억제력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에 더욱 박차를 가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미국이 핵 위협을 계속하고 있는 이상 우리도 핵 무기를 계속 증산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어떤 행동도 다 할 수 있다. 이 얘기는 뭐 핵무기를 증산하는 것도 있지만 뭐 핵실험을, 추가 핵실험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걸 간접적으로 내비친 것 아니냐. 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북한의 이수용 외무상 이 연설문도 공개가 됐습니다. 한국 언론에.
예, 그렇습니다.
네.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나요?
이것도 이제 10일 날 연설한 내용인데요. 기존의 북한의 주장을 뭐 사실 이제 그대로 다시 얘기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우리가 핵 억제력을 보유하기로 한 것은 건국 이후 반세기 이상 미국의 적대시 정책과 끊임없는 군사적 압력, 핵 위협에 시달리다 못해 부득불 내리지 않으면 안 되게 된 결단이다. 대화와 협상은 정상적이고 연례적인 것으로 되면 좋지만 적대적인 대규모 군사 행동이 연례적이고 정상적인 것으로 반복되는 것은 위험천만한 일이다. 라고 해서 지금 이제 을지 프리덤 가디언 훈련이 시작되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항상 하는 얘기가 을지 훈련은 연례적 훈련이기 때문에 북한이 이 과도한 반응을 보일 필요 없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일침을 놓은 거죠. 전쟁 훈련을 연례적으로 하지 말고 대화를 연례적으로 해라, 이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는 조선반도와 그 주변 지역에서 전쟁의 위험을 송두리째 드러내고 영구적인 평화를 보장할 수 있는 보다 근원적인 방도도 이미 내놓은 지 오래다. 조선의 북과 남을 연방제 방식으로 통일하는 것이다. 이 방식은 무엇보다도 전쟁을 초래함이 없이 평화적으로 통일할 수 있는 방식이다. 라고 해서 북한이 이제 원래 내놨던 이제 통일 방안에 대해서 쭉 해설을 하면서 남과 북이 서로의 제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이 통일을 하면 서로 전쟁 없이 평화를 지킬 수 있다. 이런 이제 주장도 했습니다.
기본은 8월 달에 한미일 군사동맹의 정점이라고 볼 수 있는 을지 프리덤 가디언 훈련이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과정에서 또 남북 간에는 여러 가지 대화의 고리들이 또 있어요. 예, 북에서 지금까지 제안해 왔던 것도 있지만 남쪽 정부도 이번에 제안을 했고, 그리고 아시안 게임이라든지 그다음에 추석맞이 이산가족 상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있고, 그것을 활용하고 싶은 각자의 계산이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북일 간의 접촉도 지금 계속되고 있고요. 그리고 북미 간의 관계에서 있어서는 적대 행위가 해소되지 않으면 계속 핵실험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됨과 동시에 또 남북 간의 연방제 통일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또 주장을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이런 일이 지금 어떤 계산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이 국면을 통과해서 과연 미국이나 북이 지금까지와는 다른 결론에 좀 도달할 가능성이 있는지, 있다고 보시는지. 예.
일단 그 지난달에 북한이 발표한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미국이 전략적 인내를 계속 고집하면 우리도 기다릴 수 있다. 오바마 정부보다 더 말이 통하는 정부가 들어설 때까지 우리도 기다려줄 수 있다. 이런 식의 이제 표현을 한 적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미국이 뭔가 다른 대북 정책을 찾지 못하고 계속 시간을 끌면 끌어도 좋다. 우리도 계속 가자. 상관없다. 이런 입장인 거예요. 왜냐하면 북한 입장에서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핵무기는 더 늘어날 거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 오히려 더 부담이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은 지금 미국 편이 아니다. 북한 편이다. 그리고 경제 문제에 있어서도 미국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미국 경제는 더 어려워지고 대신 북한은 지금 경제 성장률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경제가 성장할 것이고, 그러면 결국 이 전 세계 차원까지 안 가더라도 동북아 지역에서만 보더라도 미국의 영향력은 급격히 줄어들 수밖에 없고 북한의 영향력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미국한테 불리하지 북한이 불리한 상황은 절대 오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북한이 그걸 알고 전략적 인내 하고 싶으면 계속해라. 너네 정권 바뀌고 또 해보자. 이렇게 이제 상당히 자신만만한 표현을 던진 거죠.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그렇다고 해서 다른 대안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뭐 아시아 중시 전략이라 해가지고 아시아에 뭐 60% 미군을 배치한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는데, 사실 그것도 이제 약간의 허구가 섞여 있는 게 미국 경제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국방비를 줄여야 되고, 국방비를 줄이려다 보니까 60%를 아시아에 배치하겠다라고 말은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 중동이나 뭐 유럽이나 이런 데 미군을 줄여가지고 비율을 맞추고 있는 그런 이제 편법을 쓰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어려운 상태가 돼버린 게 이라크 내전 터져버리면서 이라크 이번에 공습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이라크에도 파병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뭐 우크라이나 지금 뭐 동부에서 거의 전쟁 내전 상태로 이제 가고 있는데 여기도 미국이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고, 이스라엘도 좀 팔레스타인하고 뭐 사실상 전쟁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발을 뺄 수가 없고, 그러니까 미국이 뭔가 이 발을 빼고 싶어도 발을 뺄 수 없는 상황이 이쪽 이 유럽, 중동 이 지역에서 이제 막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반도에 또 군사력을 집중할 수도 없고, 뭐 이런 이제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서 이걸 이제 미국만 곤혹스러워하는 게 아니라 미국과 이른바 동맹이라고 하는 일본과 한국도 바보가 아닌 이상 이거 알 수밖에 없습니다. 아, 미국이 지금 뭔가 힘들구나. 미국이 힘드니까 우리가 도와줘야겠다. 겉으로는 이렇게 얘기하지만 속으로는 아, 미국이 힘든데 언제까지 미국에 기대고 있어야 되냐. 우리도 우리 살 길을 좀 찾아야 되지 않겠나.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특히 이제 미국과 원래 앙숙 관계였지만 지금은 미국의 부하 노릇을 하고 있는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의 힘이 약해진 틈을 타서 우리 힘을 좀 키워보자. 그러려면 우리 나름의 독자적인 행보가 필요하다. 뭐 이런 판단에서 이제 북한과 접촉을 하고 북일회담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박근혜 정부도 그런 욕심이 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전 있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미국이 빠질 때를 대비해서 핵무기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 하다 결국 미국한테 총 맞아 죽은 거나 마찬가지인 그런 이제 정황이 있는 건데, 어쨌든 미국도 박근혜 대통령을 그렇게 믿진 않아요. 박근혜 정부가 분명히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박근혜 정부 입장에서도 미국 말은 겉으로는 잘 들어야죠. 하지만 미국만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다. 뭔가 다른 대안을 찾아야 된다. 그런 속에서 이제 다양한 모색들을 하고 있는 건데, 지금 이제 뭐 중국과 가깝게 시진핑 정상회담도 하고 중국을 어떻게든 만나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도 그런 이제 일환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북한에게 이번에 대화 제의를 한 것도 그런 측면에서도 사실은 바라볼 수 있다. 북한이 계속 이렇게 미국을 몰아치고 있는데 이거 언제까지 미국 그 선봉대 역할만 하면서 있을 수 있겠는가, 뭐 이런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뭐 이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겠죠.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남북 고위급 접촉 제안과 관련해서 그리고 ARF에서 나왔던 내용들과 관련해서 좀 알아본 시간 가졌는데요. 자, 북미 간의 대화를 하기 위해서도요. 미국이 북한과 대화하기 위해서 혹은 또 진짜로 전쟁을 하기 위해서도 어쨌든 탐색전이라는 게 필요하죠. 이 탐색전을 근데 하는 것조차도 스스로 나서서 하지 못할 정도로 그게 면이 서지 않는 것이 지금 미국의 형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어쨌든 모르겠습니다. 북일 간의 접촉이나 남북 간의 접촉이 그것이 일본과 한국 정부 나름의 필요에 의한 것이든 혹은 미국도 나름대로 이 중에서 일부는 미국의 정보와 이런 거에서 좀 필요해서 벌어지는 일이든 간에 그 모든 것의 그 모든 요구의 그 결론이 전쟁이 아니라 평화, 이제 대화, 관계 개선 이런 답을 좀 얻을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 답이 이제 평화라는 답을 얻기 위해서는 만약에 한반도에서 남북 정부 당국이 만나는 이러저러한 회담들이 잘 성공적으로 치루어지고요. 그리고 남북 그 선수단과 응원단과 그리고 국민들이 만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이루어진다면, 그리고 또 이산가족 상봉이라는 일이 벌어진다면 평화란 답을 얻는데 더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고요. 그런 결정적 계기들에 우리 국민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정부가 할 수 있는 일보다 더 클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쪼록 8월달, 9월달 을지 프리덤 가디언 훈련이 아니라 남북 간의 접촉과 만남, 교류 이런 것들이 압도하는 그런 계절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주권방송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